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일곱이 인사드립니다. 날씨가 구름이 껴서 그래도 괜찮은 것 같아요. 해 나올 때는 뜨겁기도 하고 하지만 구름이 살짝 껴주니까 하우스는 그래도 그나마 괜찮고 좋은 것 같아요. 날씨가 뜨거운 것도 또한 다 필요한 거잖아요. 저희한테는 우리가 조금만 참고 그러다 보면 들에 있는 곡식도 있고 과일도 있고 그래서 우리들한테 정말 좋은 것들로 다가오잖아요. 조금만 참고 견디는 8월 되시기를 바라고요. 오늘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일곱인에는 작은 친구들 심어봤어요. 보시면 요렇게요. 새로 온 친구들이 있었는데 제가 한번 심어봤어요. 이 아이가요, 둥근잎 비치 후리대예요. 요거는 목대가 있는 아이인데 자연이고요. 이따가는 풀분에 있는 친구들도 보여드릴 거예요. 예운분 사각분에다가 심었거든요. 그죠? 이 아이는 화분에서 12,000원이고요. 이 둥근잎 비치는 10,000원이거든요. 색감이 너무너무 예뻐서 일곱이도 심어서 예쁘게 한번 봐야지 하고 이렇게 심어봤답니다. 이 아이는요, 브레이드 러너 저번 영상에 있었던 아이인데 여기 좀 있으려고요. 너무 예뻐서 조금은 더 모델로 삼아두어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싱글싱글하고 여름에는 이렇게 초록초록해도요 싱그럽고 그 마음에 좋은 그런 기운을 주는 것 같아서 저희는 좋습니다. 그리고 이 아이는요, 라운드 핑거예요. 이 얼굴 하나에 가격이 좀 있는 친구거든요. 이 아이는 군생을 하나의 일곱인의 얼굴로 심어봤고요. 이따가 보여드리겠지만 얼굴 두 아이가 있거든요. 그 아이가 2만 원 정도 하는 아이 같은데 이따가 제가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이 아이는 그냥 군생으로 좀 가격이 나간 친구였는데 그냥 이렇게 심어봤습니다. 이 아이도 마찬가지로 예운 쪽 살짝 긴 사각이거든요. 거기다가 심었어요. 이렇게 색감이 너무 은은하고 요즘 여름 계절에 딱 예쁜 그런 색깔이라 이렇게 한번 인사드려 보고요. 이 아이가요, 라운드 핑거래요. 그리고 이 아이는 아마 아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드로잉이라고. 드로잉. <laughs> 물들면 정말 예쁜 친구라고 해요. 이 아이도 자연이에요. 얼굴이 두 아이가 있는 아이가 있고 또 세 아이 있는 친구도 있어요. 드로잉. 이 친구는 아까 이 사각보다는 조금 큰 사이즈 사각에다가 심었어요. 이 사각은 24,000원이었던 것 같고요. 보시면 옆에 거가 12,000원 하는 그런 친구였어요. 무게감부터 크기부터 살짝 다른 그런 친구랍니다. 이 아이가 드로잉이에요. 그리고 정말 예쁜 친구 애플민트예요. 저는 좀 얼굴이 많은 아이로 이렇게 심었거든요. 근데 목대가 우와 완전 꿀벅지였거든요. 근데 아가들이 바글바글 달려 있어요. 그래서 한번 심어봤습니다. 애플민트.
이 아이가 많이 있는 친구는 아니거든요. 어쩌다가 보면은 제가 데리고 오는데 한 1년 넘게 못 데리고 왔던 친구였어요. 이따가 예쁜 색감의 아이 구경시켜 드릴게요. 이 아이가 애플민트 화분은요, 살짝 보랏빛이 도는 분에다가 심었습니다. 요렇게. 그리고 이 아이는요, 홍등이요. 이 반짝반짝 빨간 열매가 달린 분은요, 일곱인의 난분이라고 해요. 일곱인에서 만드는 분인데요. 제가 만드는 게 아니고 저희 동생이 만들어요. 그래서 이렇게 심어둔 친구인데 홍등이요. 요즘 홍등이 물 달라고를 너무 잘하는 것 같아요. 살짝 얼룩얼룩한 거는 약을 뿌려서 남아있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 아이를 저면해 놓거든요. 하도 쭈글거리고 못 피니까 저면을 해놓으면 이렇게 통통하게 되면서 지금은 이렇게 크른이라고 그런지 약간 초록빛이 많잖아요. 이 아이가 붉은색으로 물들었을 때 정말 예뻐요. 요즘은 좀 많이 내려 있고요. 이 아이는 6만원짜리를 제가 심어 두었던 거고요. 36,000원짜리인가 또 있어요. 지금 하나 남아 있는 것 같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한번 심어둔 친구를 보여드린답니다. 그리고요, 여기는 러우예요. 러우 밖에 있다가 와서 그런지 약간 깨끗하진 않고 약간 밖에 있는 친구들은 조금 거칠게 자라더라고요. 물 드는 것도 그렇고. 그래서 한번 데리고 와서 인사를 드려요. 요렇게 러우이고요. 러우도 키우기 괜찮으면서 물들미 참 예쁜 친구거든요. 예, 가격도 착하면서. 그래서 한번 이렇게 인사를 드려보고요. 이 친구는 멀로예요. 아주 오래 데리고 있었던 친구인데도 이렇게 많이 크지를 못했어요. 약간 굳혀진 친구이긴 한데요. 목대도 있고 그렇습니다. 아마 이제 조만간 물도 들겠지요. 가을 되고 겨울 되면. 그래서 이 아이는 서행경 분에 심어둔 친구거든요. 근데 이렇게 삼두가 있어서 한번 데리고 나와서 인사를 드려봅니다. 그래도 뭐니 뭐니 해도 내 아이들이 제일 이쁘잖아요. 그런데 또 다른 분들 거 키우는 거 보시면서 힐링이 돼요. 제가 그러거든요. 그래서 저도 한번 인사를 드려요. 그렇게 멋지고 예쁜 그런 친구들은 아닐지라도 그래도 아, 이런 아이도 있네. 아, 이렇게 크는구나. 농장에서도 아, 이렇게도 클 수 있구나 라고 생각을 하시고요. 농장도 너무 잘 키우고 그러진 않아요. 잘 크는 친구들도 있지만 그렇지 못한 친구도 많아요. 그러니까 보시면서 위안 받으세요. <laughs> 이 아이가요. 보세요. 이쁘죠? 요즘에 참 예뻐지는 그런 친구예요. 알아맞혀 보세요.
<laughs> 이 아이가 레드베리 작은 친구요. 요즘에 초록초록해요. 아직 붉게 물들어 있는 건 아니고요. 요즘은 물 주고 차광 주고 하니까 노색감이 되더라고요. 이제 붉은색으로 물이 든답니다. 레드베리 아주 작은 분에 콩분에 심어놓은 친구예요. 이뻐질 날 곧 다가옵니다. 이 아이들도. 이 친구는 엘히어로예요. 정말 예쁘고 꼭 담은 그런 입장이 너무 예뻐요. 요즘에 이뻐서 이렇게 한번 인사를 드려보고요. 그리고 이 아이는 담설. 작은 예운 신발분이지만 아주 잘 자라고 있어요. 그렇다고 무럭무럭 쑥쑥 자라지는 않지만 계절마다 색감이 조금씩 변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많이 크진 않아요. 화면상 되게 커 보이죠? 아니에요. 이렇게 아이들이에요. 그리고 이 아이가 일곱이네 남분이잖아요. 이 아이도 아마 18,000원일 거예요. 분만. 근데 이 아이는 멀로를 많이 닮았는데 제가 예전 아이라 이름표를 보러 갔더니 이름표가 빠지고 없어요. 저희 밴드방에 아마 올라가 있을 거니까 찾으면 찾을 수 있을 것 같거든요. 멀로 양을 많이 닮은 그리고 분이 나는 그런 친구예요. 심어둔 아이라서 한번 인사드리고요. 그리고 이 아이는 신발분에 꽃담분 신발분에 소인재, 이 아이는요 금에서 나온 아이들이에요. 그래서 그런지 잎장이 금이 있어요. 간혹 있거든요. 근데 소인재 이 아이도 물을 좀 많이 먹어서 말리지 마세요. 좀 통통하게 키우셔요. 이 아이는. 그랬더니 자리 잡고 이제 이뻐지는구나 싶어서 데리고 왔습니다. 이 아이 온슬로우요. 여기는 아가가요 엄청 많이 자랐어요. 처음에 보이지도 않았어요. 없었어요. 근데 이렇게 커서 가족을 또 이루고 산답니다. 온슬로우. 이렇게 세트 세트 놓으니까 이쁘죠. 그리고 이 아이는요 페리도트인데요. 이 신발 꽃담분 이게 신발분에 봄에 심었을 거요. 근데 색감이 안 빠져요. 화분이 작아서 그런지 색감을 안 빼면서 이렇게 코끝이 뿔긋뿔긋 하거든요. 화분이 작으면 많이 크질 않아요. 그래서 크게 키우지 않고 작게 키우기를 원하시는 분들은 좀 작은 듯 한 분에 심어도 좋을 듯 싶어요. 이 아이는 립스틱이에요. 이 아이도 정말 안 커요. 분이 작아서 그런지 영양분을 많이 주지 않아서 그런지 정말 많이 안 커요. 이렇게 우리 아이들이 있습니다. 그냥 영상으로 보면 다 이뻐요. 그냥 실물로 봐도 다 이뻐요. 이렇게 가만가만 오늘도 이렇게 이 영상을 찍어 본답니다. 일곱이네는요. 많이 행복하셔요. 그리고 으쌰으쌰 화이팅하는 하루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제는 저기 풀분에 심겨진 친구들한테로 가서 제가 인사를 드려볼게요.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오늘은 풀분에 있는 친구들이요. 한번 소개시켜 드릴게요. 좀 대품이라 보시면 되고요. 정말 자연 군생 있는 친구도 있고요. 그래요. 여름이지만 아주 싱그럽고 건강하게 잘 있는 친구들이랍니다. 이 친구 한번 보세요. 블루 색감에 핑크 프릴을 살포시 들리고 있는 친구들이에요. 이 아이가요, 완전 대품이거든요. 이 친구는 프릴 종류죠. 버클리라는 친구예요. 버클리 금도 많이 나오잖아요. 지금 많이 저렴해졌고요. 근데 이 아이는 목대가 있는 아주 큰 수형을 가지고 있는 그런 대품이랍니다. 얼굴도 짜잔, 정말 예쁘게 잘 키웠죠. 이 아이가요, 버클리입니다. 이 아이 큰 대품인데요. 이 아이는 5만원이에요. 그죠? 오늘도 햇살이 무척 따갑습니다. 이제 입추가 며칠 안 남은 것 같아요. 이렇게 프릴 친구고요. 버클리 친구입니다. 그리고 옆에는 로라예요. 저번에 이 로라가 가지고 왔었는데 없었는데 어제 농장 가서 뒤졌어요. 그랬더니 로라가 이렇게 두 아이가 있더라고요. 그죠? 이 아이 같으면 아마 이 아이들이 금에서 나온 친구들이라 그랬었거든요. 이 아이는 3만원. 그리고 요 얼굴이 조금 저쪽에 보면 또 있어요. 여기 보시면 요렇게 안에도 아가들이 살고 있거든요. 이 아이가 2만원 그런 친구들이에요. 좀 얼굴이 많은 군생이고요. 로라 색감이 정말 예쁘거든요. 살포시 보랏빛이 돌면서요. 아주 예쁜 친구들합니다. 딸랑 두 아이밖에 없습니다. 또 매장에서 판매될 수도 있어요. 저희는. <laughs> 이렇게 옛날 찾고 계셨던 분들이 계셔서 제가 한번 올려드려 보고요. 이 아이가요, 둥근잎 비치예요. 완전 대품이거든요. 이 아이도 보시면 얼굴이 많고 둥근잎 비치의 예쁜 얼굴이에요. 이 아이가 동글동글하고 정말 얼굴이 너무 예쁘죠. 색감도 이렇게 예쁘게 물이 들어있어요. 아마 그래서 요 느낌 때문에 둥근잎 비치를 좋아하시나 봐요. 보세요. 물이 들어있는 친구. 이 아이는 대품이에요. 수형이 좀 남다르죠. 보시면 저도 이 아이를 한번 심어놓고 싶어서 사실 데리고 오긴 왔거든요. 아마 이따가 또 분갈이 할 수도 있고 그렇습니다. 이렇게 이 아이가 둥근잎 비치고요. 그리고 작은 둥근잎 비치도 이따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이 아이는 상악이에요. 상악. 여름이라서 조금 색감이 탈색이 된 것 같죠? 이렇게요. 상악 수형 잡혀있는 그런 상악이거든요.
앞전에는 외두짜리 하나 보여드렸잖아요. 이 아이는 아주 큰 대품인데요. 상악이 조금, 맑은 톤의 상악이에요. 이 아이는 대품 4만원이고요. 예뻐서 국민이지만 또 우리 대품도 있어야 돼서 데리고 왔습니다. 정말 요즘처럼 더울 때 상큼한 그런 느낌을 주는 그런 친구예요. 그리고요, 이 아이가 아까 둥근잎 비치 요거 조금 더 작은데요. 이렇게 아가가 나와 있어요. 이 아이는 10,000원이에요. 정말 예뻐요. 가격도 괜찮고요. 예쁘고. 그리고 이 아이는 드로잉인데요. 정말 예쁘고 가격도 좋죠. 얼굴 하나 있는 게 아마 2만원 할 거예요. 이 아이는 아가들이 이렇게 붙어있고 군생이다 보시면 되거든요. 근데 이 아이는 26,000원 하는 드로잉이에요. 아마 드로잉은 가격이 있다는 거 아실 거예요. 물들고 하면 정말 예쁜 그런 친구랍니다. 드로잉. 그리고 작은 둥근잎 비치 상큼상큼하죠. 이 아이는 보시면 살짝 적심을 한 표시가 나는데 조금만 적심한 부분까지만 심어버리세요. 그러면 그냥 자연으로 키울 수 있는 그런 친구들. 그죠? 그리고 여기 있는 친구는, 이 친구는 가격이 10,000원이에요. 그리고 이 아이는요. 정말 요즘에 또 이뻐지려고 해요. 색감이. 비욘세 무지개금 목대 있는 친구거든요. 예전에 요 정도면은 3만원이었어요. 얼굴도 이 정도. 이거보다 작았던 아이가 3만원이었던 것 같아요. 더 다져지지 않았던 아이인데요. 근데 이 아이는요 2만원이에요. 저희 집에서 좀 많이 달궜지요. 그리고 색감도 예뻐지고 거기다가 돌기가 이렇게 나와요. 어떤 분들은 돌기가 징그럽다고 하시는데 나름 매력 있는 친구랍니다. 이 아이가요, 비욘세 무지개 금. 제 7밴드에 올라가 있거든요. 그리고 이 아이는요, 애플민트예요. 애플민트가 그렇게 흔하게 많이 나오는 친구는 아니거든요. 근데 이 아이는 군생이에요. 애플민트 군생 묵은둥이고요. 이 아이 가격은 2만원이에요. 괜찮죠? 예전에 얼굴 하나 있는 친구도 가격이 좀 있었던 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 이 아이도 보시면 모양은 좀 다 달라요. 요렇게 목대가 있는 친구인데요. 이따가 저쪽에 있는 친구도 보여드릴 거예요. 요렇게 우리 친구들 새롭게 온 친구들이 있어서 인사드려보고요. 이렇게 올려드립니다. 정말 이 아이들처럼 싱그럽고 정말 기분 좋은 그런 날들 되시기를 바래요. 이제 저쪽에 있는 친구들도 보여드릴게요.
옆으로 이동을 했어요. 이 아이가요, 애플민트예요. 이 아이는 수형은 다 각각 다릅니다. 색감이 너무 이쁘고요. 정말 예뻐요. 2만원 하는 애플민트. 이 아이는 수형이 또 이렇게 옆으로 팔 벌려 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 친구는 또 이런 식으로 있어요. 밑에 아가들이 좀 많고 군생이에요. 좀 독특하죠. 이렇게 수형이. 그리고 이렇게 단정하게 있는 친구도 있고요. 그리고 뒤에는 라운드 핑거예요. 이 아이가 그렇게 예쁘다나요. 또 물들면 정말 예쁘다고 하는 라운드 핑거 17,000원이에요. 이렇게 목대도 있으면서 다 얼굴이 두 아이씩이에요. 얼굴 하나에 그런데 두 아이가 다 붙어 있어서 정말 괜찮은 멋진 그런 친구예요. 라운드 핑거. 그리고요, 여기가 둥근잎 피치 사두 딱 적심이에요. 사두 있어요. 작은 얼굴 하나 더 있는 친구도 있어요. 근데 정말 예쁘죠? 아까 둥근잎 피치 완전 달궈진 친구 있잖아요. 조금 이따 또 보여드릴 거거든요. 보시면 요렇게 얼굴이 통통하고 이 아이는 묵어서 그런지 얼굴도 통통하고 색감이 더 들어있어요. 예쁘죠? 이 아이가 10,000원이랍니다. 그리고 이 친구가 드로잉. 아까는 2두였잖아요. 이 아이는 얼굴이 아가가 3두예요. 색감이 살구빛으로 드는 것 같아요. 아마 멋진 친구라고 얘기들 하시거든요. 이 아이가 드로잉이랍니다. 이 아이가 둥근잎 빛이고요. 그리고요, 이 아이가 성형이에요. 성형금이라고 왔거든요. 멀로금 성형금으로 왔는데 아마 금에서 띄어서 이렇게 분리해서 키웠던 아이라고 해요. 아주 땅글땅글하니 핑크핑크하니 되게 예쁜데요. 이 아이가 멀로금입니다. 이 아이도 이쁘죠? 꽃이 폈답니다. 이쁘게. 갑자기 이름이 생각이 안 났는데 멋지죠? 이 친구는 다크 오팔 20,000원이에요. 색감 너무 이쁘죠? 이 아이도 동글동글 그래요. 20,000원이고요. 이 아이가 필란시 생각났어요. 필란시 꽃이 이렇게 피는 아이가 있어요. 이 아이는요, 물 들면 자주빛으로 또 들어가요. 필란시. 이 아이는 10,000원이에요. 이 아이는 찰스톤, 이 아이도 10,000원이고요. 이제 물 들면 정말 예뻐질 친구거든요. 이 아이가 성형금으로 왔는데요. 이 아이는 10,000원이에요. 멀로 금하고도 이 아이가 멀로 금? 예, 다 똑같은 건데요. 성형금 또 멀로 금으로도 적어주시더라고요. 이 아이가 금에서 떼어낸 그런 친구들이라고 해요. 근데 조금 지금 금이 다 숨어서 잘 보이진 않는데 그래요. 근데 금이지만 가격은 괜찮아요. 이 아이가요 10,000원이에요. 이제 몇 개 안 남았어요. 성형금 보이시죠? 이렇게 온 친구거든요. 그래서 정말 예뻐서 인사를 드려보고요. 그리고 이 아이도 너무 이쁘죠? 이 아이가 후레쉬예요. 후레쉬. 색감이 이렇게 젤리 마냥 이렇게 물이 들어요. 이 아이가 20,000원이거든요. 후레쉬. 이 아이가 헤르미온느. 더 물이 더 들어가고 있구나라고 느껴져요. 요즘 아침 저녁으로 조금 쌀쌀하게 그래서 그런지 글쎄요. 여기 바람이 불 때는 좀 선선하거든요. 그래서 그런지 이렇게 색감이 물이 들어가고 있고요. 이 아이가 소인제 금. 이 아이는 15,000원짜리 소인제 금이에요. 그리고 이 아이가 예쁘게 물이 들어가는 친구 골드라인 예쁘죠? 그리고요, 이렇게 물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laughs> 조금 약간 노릿노릿해졌어요, 이 아이가. 그리고 저기는 에센스. 이 아이도 아주 예뻐질 거예요. 14,000원 에센스 인사드리고요. 그리고 저기 한번 볼까요? 이 친구는 연봉금이래요. 연봉금 20,000원 하는 연봉금이고요. 이 소인제 금이 이 아이가 15,000원이었거든요. 색감이 참 예쁘죠? 그리고요, 메두샤. 색감이 아주 예쁜 메두샤예요. 이 친구는 10,000원이고요. 그리고요, 여기 보세요. 와인피치가 올 땐 생얼로 왔거든요. 보시면 이렇게 아가들을 많이 달았어요. 요 아이만 유독 그렇게 달았어요. 그리고 요 아이는 이제 또 달겠죠. 바깥 잎장처럼 색감이 이렇게 물이 드는 친구거든요. 요 아이가 와인피치. 그리고 요 아이가 페라가모예요. 요 아이도 페라가모 20,000원 하는 그런 페라가모고요. 요 아이가 롱기시마인데 벨바라 롱기시마예요. 벨바라 롱기시마 12,000원이고요.
그리고 이 아이는 파랑새 5,000원 친구예요. 그리고 라피네 철화예요. 이 아이는 4만원. 라피네 철화가 의외로 멋지고 예뻤거든요. 그리고 와인피치 군생이요. 이 아이가 36,000원이에요. 가격 괜찮았고요. 그리고 여기는 파랑새 15,000원입니다. 따글따글하게 굳혀져 있고요. 얼굴 두 아이자는 좀 커요. 사이즈가. 얼굴 자체가 좀 크고요. 그리고 이렇게 3두짜리도 있어요. 이쁘죠? 파랑새가 너무 이쁘잖아요. 이 아이는 15,000원에 드리는 그런 친구랍니다. 정말 국민이고 옛날부터 우리 가까이에 있었던 친구들이지만 참 예뻐요. 그리고 솔로몬 군생 아직도 이제 이렇게 여름에 잘 보내고 있어요. 솔로몬 군생인데요. 이 아이가 30,000원이네요. 이렇게 일곱이네는 이렇게 소소하게 우리 아이들이 있어요. 새로운 친구들이 오면 뭐 한 조금씩 그렇게 오긴 하지만, 예, 이 아이가요, 룬데리 철화. 얘가 룬데리 철화예요. 5,000원 하는 룬데리 철화랍니다. 이렇게 우리 아이들이 있어요. 오늘도 행복한 날 되시고요. 이렇게 작은 아이들 소소하게 올려드립니다. 저희 일곱빈대에서는요, 매주 목요일 7시에는 밴드에서 실방을 해요. 라이브 실방을 하고요. 판매도 하고요. 화분도 보여드리고 하거든요. 혹여나 밴드 하신 분, 혹시 놀러 오시고 싶으신 분들은 일곱인대로 놀러와 주세요. 그리고 응원도 해주시고요. 그리고 여름 잘 나시기를 바랍니다. 행복하시고요. 모두 모두 감사드려요. 많이 사랑하고 정말 건강하시기를, 모든 일이 잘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